유엔의 조사에 따르면 태국의 2021년 출산율은 1.49명으로 그래프를 보면 지난 2, 3년 동안 계속 감소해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독일, 스위스와 비교해보면 태국의 출산율이 웬만한 유럽 선진국보다 더 낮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경제적으로 선진국이 되면 출산율은 낮아집니다. 태국이 예전보다 많이 성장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긴 하지만 아직 경제적으로 그렇다고 태국을 선진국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낮은 출산율이 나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태국과 1인당 GDP가 비슷한 다른 나라들과의 출산율을 비교해보면 더 확연히 느낄 수가 있죠. 태국 주변국, 인접국들과의 출산율을 비교해봐도 차이가 많이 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 중진국이라고 여겨지고 있는 태국에서 이런 낮은 출산율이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가설과 분석이 있지만 명확하게 밝혀진 정설은 없습니다. 미국의 사회학자이자 문화인류학자 는 1950년 자신의 저서에서 태국을 다음과 같이 평가하였습니다.
John F. Embry.
태국 문화의 첫 번째 특징은 국민들의 개인주의적 성향이다. 태국에 오래 거주할수록 규율의 부재를 느끼게 된다. 일본과는 대조적으로 질서 정연함이 부족하며 미국과 비교하면 행정규칙에 대한 존경심이 부족하고 시간관념이 부족하다. 위에서 언급한 태국 국민들의 개인주의적 성향이 앞서 이야기한 출산율의 저하와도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태국인의 개인주의적 성향과 연관이 있다고 여겨지는 태국 문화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태국인은 총기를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만 총기를 휴대하면서 가지고 다니는 것은 불법이며 집 안에 보관하면서 방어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태국 형법 제371조에서는 누구든지 도시나 마을 혹은 다른 인구 밀집 지역에서 공개적으로 정당한 사유 없이 무기를 가지고 다닐 경우 1000밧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법원은 해당 무기를 몰수할 권한을 가진다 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1947년 만들어진 태국의 의회 제정법에서는 총기 및 탄약 소유, 사용은 자신의 신체를 방어하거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용도에 한해 허용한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개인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무기를 소지할 권리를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인주의와 연관이 있는 것이죠. 그렇게 태국에서는 개인의 무장할 권리를 방어에 한정해서 보장하고 있고 무장의 수단인 무기는 집안에 보관하도록 법으로 규정해 두었지만 막상 무기를 밖으로 가지고 나가더라도 이를 즉각적으로 제재할 수단이 없기 때문에 몰래 집 밖으로 총기를 가지고 나가는 경우도 많고 그로 인해 태국에서는 각종 총기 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방콕 포스트에 따르면 태국의 개인 소유 총기가 1000만 정이 넘고 이 중 40%가 미등록 불법 총기이며 태국에서 일어나는 총기 살인 사건의 상당수가 이 미등록 총기로 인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까 태국에서 가급적이면 태국인과 언쟁을 하거나 갈등을 유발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담으로 태국의 비행 청소년들은 뻬 빠까라고 불리는 볼펜총을 가지고 다니는데 한국에서도 볼펜총을 장난으로 만드는 청소년들은 가끔 있긴 하지만 비비탄을 집어넣고 쏘는 수준에 그치는 반면 태국 비행 청소년들은 볼펜총에 38구경 실탄을 집어넣고 다녀서 그들의 볼펜총은 사실상 살상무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태국인의 상당수는 쌍꺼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정확한 통계는 찾기 어려웠지만 태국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태국인의 눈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쌍꺼풀이 없는 사람을 찾는 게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쌍꺼풀이 매우 짙고 두꺼운 태국인도 꽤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쌍꺼풀이 너무 두꺼워서 눈꺼풀처럼 되어버린 태국인도 여러 명 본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쌍꺼풀이 꽤 짙은 편인데 태국인 쌍꺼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인의 자연 쌍꺼풀 비율은 약 30% 정도라고 하고, 그래서인지 한국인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성형수술은 쌍꺼풀 수술 혹은 눈매를 교정해주는 수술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국제미용 성형수술협회 통계에 따르면 태국에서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성형수술은 코수술이라고 합니다. 쌍꺼풀 수술이 2위인 것과 관련해서 태국인 의견을 물어보았는데, 쌍꺼풀이 2개 이상인 사람이 1개로 줄이거나 쌍꺼풀 모양이 이상해서 교정하는 수술도 태국인들이 많이 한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태국인들의 쌍꺼풀이 매우 흔하다는 점을 생각해 보았을 때 없는 쌍꺼풀을 만들어내는 수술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일반적으로 태국인들도 성형수술이라고 하면 보통 코 수술을 많이 생각한다고 합니다. 협회의 또 다른 자료에 따르면 2020년도에 세계에서 10번째로 코 수술이 많이 이루어진 나라가 태국이라고 하네요. 태국의 초등학교, 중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을 체벌하는 것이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태국 교육계에서는 1999년까지 회초리를 이용한 학생 체벌을 허용했습니다. 이 체벌 대상에는 대학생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다른 훈육 방법을 논의하기 시작했으며 2003년 청소년 대학생 처벌에 대한 의회 제정법이 개정되었고, 다시 2005년 수정된 교육부 규정이 발표된 이후 교육에 있어서 체벌은 태국에서 불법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한국 교육계에서 공식적으로 체벌을 금지한 시기는 2012년입니다. 그러므로 이 체벌 금지는 태국이 한국보다 더 빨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퇴근 시간에 집으로 돌아가는 태국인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직장에서 입는 유니폼을 그대로 입고 귀가하는 사람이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입는 단체 유니폼이나 교복을 휴일에도 입고 다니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저는 예전에 한국에서 유니폼을 입는 회사에 다녔던 적이 있었는데 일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도 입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회사의 유니폼 상의를 벗어놓고 귀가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날 출근하면 다시 입고 퇴근할 때 벗어놓는 그런 식이었죠. 회사 규정으로 막아놓은 것도 아닌데 어느 누구도 퇴근하면서 귀가할 때 유니폼을 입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쪽팔리다는 게 이유였죠. 아마 같은 이유로 수많은 한국의 회사원들은 퇴근할 때 유니폼을 입지 않으려 들 것 같은데 태국인들은 아무런 거부감 없이 퇴근할 때도 입는 것을 보면 한국인과 태국인의 소속 집단에 대한 가치관에 큰 차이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태국인들이 정말 자신이 속한 집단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고 애교심이 강하고 애사심이 강해서 저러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태국인과 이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냥 편해서 옷 갈아입기 귀찮아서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설령 그렇다고 할지라도 자신이 속해 있는 단체나 회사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에 그다지 거부감이 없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이겠죠. 이게 한국인과의 근본적인 차이점이기도 하고요. 일본의 40대 총리 도조 히데키는 일본과 태국이 아시아의 형제 국가이며 문화 풍습이 유사하며 외모도 형제처럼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이 사람이 태국의 무엇을 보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본의 태국의 러이끄라통이랑 상당히 비슷한 전통 축제가 있습니다. 작은 배나 등불을 강이나 바다에 띄우는 축제인데 그 의미는 태국과 약간 다릅니다. 그렇지만 원래 러이끄라통도 배를 강에다 띄우는 것이 정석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또한 양국 모두 전통을 중시하여 아날로그 문화를 선호한다는 공통점도 있고, 그리고 양국의 정령신앙, 애니미즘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유사한 부분이 상당히 많다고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간접화법에 대한 것입니다. 익히 알려져 있듯이 일본인은 간접화법의 대가로 뭔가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꺼리는 것이 그들의 문화라고 여겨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간접화법의 문화가 태국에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미 2년 전 제작한 어느 영상에서 이 태국인의 간접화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물론 태국인의 간접화법은 일본인만큼 구체화 세분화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태국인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간접화법을 사용하는가? 최근에 이것에 대해 확인할 기회가 있었는데, 태국인에게 옆집 TV 소리가 시끄러우면 가서 문을 두드리고 직접 이야기해도 되나? 라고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태국인이 답하기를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관리사무소에 통보하고 거기에서 조치해주기를 기다려라. 혹은 그 집 문에 쪽지를 남겨놓아도 되지만 당신이 어디 사는 누구인지는 모르게 쪽지를 남기는 것이 좋다. 가급적이면 간접적인 방식으로 소통하는 것이 좋다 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아마 공동주택에 사는 한국인 같으면 그런 간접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사람도 간혹 있긴 하겠지만, 또 한국도 원칙적으로는 관리사무소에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지만 빠른 해결을 추구하는 한국인은 대부분 직접 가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그때 관리사무소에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또 실제로 그런 케이스를 한국에서 몇 번 보기도 했고요. 우연히 일본인과 태국인이 있는 자리에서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기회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 있던 태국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국인도 간접적으로 돌려서 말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일본인의 간접 화법이 태국인보다 훨씬 더 레벨이 높은 편이며, 그래서 태국인이 봤을 때 일본인은 굉장히 ขี้เกรงใจ 하다라고 이야기했고, 거기 있던 일본인도 이에 동의하는 듯 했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 태국인은 간접 화법을 사용한다라기보다는 뭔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아예 입 밖에 내지 않는다는 그런 인상을 더 받았는데, 가령 많은 종류의 태국 음식에 고수가 들어가죠. 한국인 중에서는 이 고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서 태국 여행 와서 식당에서 아우 no ผักชี ไม่ใส่ ผักชี를 외치는 한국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ผักชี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특이한 태국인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당신은 식당에 가서 고수를 빼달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렇게 물었더니 이야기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스스로 조금만 먹거나 남기거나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케이스들을 보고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태국인들 눈에는 식당에서 ไม่ใส่ ผักชี를 외치는 한국인들이 다소 직설적으로 보일 수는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가 유사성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언어, 문화, 인프라, 종교, 정치 등 1000개 항목을 분석하여 서로 닮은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를 통계와 수치화한 것인데, 이 국가 유사성 지수를 분석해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과 비슷한 나라 순위를 확인해보니 태국은 30위인 반면 일본과 비슷한 나라 순위를 확인해보니 태국은 4위였습니다. 일본에게 있어서 태국이 유사성 지수가 훨씬 더 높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태국과 비슷한 나라 순위를 봐도 일본은 태국인의 정신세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나라 인도보다 약간 더 낮지만 비슷한 수치를 보여줍니다. 반면 한국은 그것보다 약간 조금 더 밑에 있네요. 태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일본인의 수는 2020년 기준 81,187명으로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일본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나라입니다. 반면 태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의 수는 2021년 기준 18,130명으로 동남아시아에서 4위이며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는 베트남입니다. 또한 단순히 우연인지는 모르겠으나 태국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는 원래 관심 대상이 일본이었다가 나중에 태국으로 관심 대상을 넓힌 사람이 꽤 보인다는 것이죠. 저 역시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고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몇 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외대, 부산외대 태국어 학과 전공 교수진들 중에서도 일본에서 석사나 박사 학위를 마치신 분들이 몇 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미국의 문화인류학자 존 엠브리 또한 원래 전공 연구 분야가 일본 쪽이었는데 태국으로 연구 분야를 확장시킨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았을 때 태국과 문화적으로 유사하다라기보다는 마치 테트리스의 L자 블록과 Z자 블록처럼 문화적으로 태국과 딱 잘 맞아 떨어질 것 같은 나라는 빠른 소통, 직설화법을 즐겨하며 전통보다는 변화를 중요시하는 한국보다는 간접화법을 중요시하며 전통과 아날로그를 고수하는 일본이 더 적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